안녕하세요, 라임입니다.
안녕하세요. TV 루키. 인형나라 나라 인형하고 매니의 TV 루키입니다.
네, 오늘은 이 포도송이,
포도송이는 아니고 블루베리 송이?
블루베리 송이를 해부해보려고 합니다.
해부.
그러면 시작해보겠습니다. 먼저 이거를 깝시다.
그냥 아주 편하게.
오늘은 콜라보예요.
두둥두둥.
콜라보인데 뭐 이건 콜라보라고 하긴 좀 그렇지만 저는 액괴를 만지고 있습니다. 이거는 TV 루키님께서 만드신
정말 못 만들었죠?
루비 아니에요. 루비 액괴와 이슬 액괴입니다.
제가 못 만드는 사람
이건 이슬 액괴나 알로에 액괴 중 뭐가 더 잘 어울리는지 댓글로 말해주세요.
투표해주세요. 댓글.
둘이 너무 이쁘죠?
그 외는 정해주세요. 알아서.
드디어 벗겨졌습니다. 저도 만져볼래요. 오, 느낌 되게 좋아요.
꿀이에요. 한번.
해부를 해봅시다.
맞아.
역사적인 순간이에요.
하지만 또 못 보니까 얘한테 작별 인사로 이거라도 해줍시다. 작별 인사. 시청자 여러분도 라임 임나라고 검색하시면 나올 텐데요. 거기 꼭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라고 말하였네요.
감사합니다. 과연, 오, 나왔어요.
후! 액괴가 주르르르르.
오, 좋습니다. 느낌이 너무 좋아요.
느낌 꿀이야.
완전 좋아.
느낌 꿀인데? 내가 만든 거랑 똑같은데 느낌이?
그러게요. 진짜.
내가 만든 거 여기 안에다 넣어도 되겠어.
느낌 짱 좋은 것. 여러분, 이것 보세요. 색도 완전 이쁘고.
님 노란색 좋아하지 않았어요?
아, 그래도 이쁘잖아. 색은 사실 좀 더 진해요. 영상에는 약간 하늘색빛이 도는 파란색이지만 원래는 남색이랍니다. 너무 좋다. 나도 포도송이 액괴 살래.
액괴 아닌데. 포도송이 그냥 그건데.
이 액괴를 산다고. <laughs>
그거를 사가지고 해부를 해야 돼요, 근데.
그니깐요.
근데 이거 너무 느낌 꿀 아닙니까?
얘랑 너무 비슷한데.
한번 느낌을 한번 해보죠. 그래도 솔직히 이거가 더 좋죠. 그래도.
전 이것도 좋고 이것도 좋은데.
루비랑 똑같아.
아, 루비. 얘 루비랑 진짜 똑같아요, 얘.
루비랑.
아, 가지고 싶다.
이런, 이렇게.
너무 가지고 싶은 것. 그럼 여기서 인사드릴게요. 안녕.
안녕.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웃긴 꼴이니까 이거 사서 한번 해보세요.
네, TV 루키도 구독해주시고 저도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녕.
깨알홍 뭐.